여러분, 우리가 매일 쓰는 갤럭시 폰 안에 사진을 지우고 글씨를 읽어주고 궁금한 걸 바로 찾아주는 어마어마한 AI 기능들이 숨어 있는데 무려 95%가 하나도 안 쓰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안녕하세요. 정보통 언니 예리쌤입니다. 사진 속 사람을 쓱 하고 그어주면 바로 사라지고 약봉투의 작은 글씨는 핸드폰이 직접 읽어주는 시대가 왔습니다. 근데 대부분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오늘은 이 숨겨진 기능 5가지를 지금 바로 써먹을 수 있게 아주 쉽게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시작 전에 내 핸드폰이 어떤 버전인지 알아야 돼요. 오늘 소개할 기능들은 갤럭시 원 UI 버전 6.1 이상에서 가장 잘 작동하거든요. 확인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휴대폰 화면 맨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려 주세요. 오른쪽 위 톱니바퀴 모양이 설정이에요. 눌러주세요. 그럼 맨 아래 휴대전화 정보 누르시고 또 소프트웨어 정보 눌러주세요. 거기 들어가면 맨 위에 원 UI 버전이 보입니다. 6.1 이상이면 지금 바로 쓸 수 있고요. 만약 6.1 미만이면 뒤로 가기를 두 번을 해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눌러주세요. 다운로드 및 설치를 눌러 업데이트를 안내대로 진행해주세요. 한 번만 해두면 오늘 알려드릴 기능 100% 다 쓸 수 있어요. 지금 천천히 해보시고 저랑 같이 다음 기능 익힐게요. 이제 준비되셨나요? 그럼 하나씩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기능은요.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데요. 너무 쉽고 자주 쓸 수 있는 기능이에요. 혹시 이런 적 있으시죠? 예전에 지인이 건강식품을 줬는데 한국말이 아닌 거예요. 도무지 어떻게 먹으라는 건지, 그렇다고 버릴 수도 없고, 또 내가 신고 있는 이 신발이 너무 편해서 다시 사야 하는데 어떤 제품인지 몰라서 답답한 적 있으셨죠? 이럴 때 필요한 기능이 바로 Circle to Search인데 무엇인지 찾아주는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번 같이 해볼게요. 먼저 건강식품이나 신발 사진 등 궁금한 것을 찍어주세요. 갤러리에 들어가서 그 사진을 클릭해서 열어주세요. 화면 아래쪽 가운데에 둥근 사각형 홈 버튼을 3초 정도 길게 누르거나 갤럭시 모델에 따라 화면 아무 곳이나 길게 눌러도 됩니다. 둘 다 한번 해보세요. 그럼 화면이 어두워지면서 검색창이 뜰 거예요. 이제 궁금한 곳에 손가락으로 동그라미를 그려보세요. 대충 동그란 모양이 되게 그리시면 됩니다. 이러면 이제부터 AI가 이게 어떤 제품인지 찾아서 알려줄 거예요.
이 건강식품은 숙취나 소화 개선에 좋은 거였네요. 신발도 과일도 이런 식으로 하면 다 알려줘요. 어쩌다 그 물건이 없으면 비슷한 물건을 찾아주기도 해요. 어때요? 이젠 궁금한 거 있으면 누구한테 물어보지 않아도 혼자서도 편하게 찾아보실 수 있겠죠? 벌써 한 가지 기능 배우셨어요. 정말 잘하셨습니다. 두 번째 기능도 알고 나면 너무 좋아하실 거예요. 바로 글자를 추출해서 복사해주는 기능이에요. 혹시 이런 적 있으셨죠? 누가 메모를 해줬는데 글씨가 너무 작아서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또 영양제 복용 방법 좀 읽어보려니 글씨가 너무 작아서 사진을 찍었는데 이건 확대해도 안 보일 때 있으셨죠? 그럴 땐 이 기능을 한번 써보세요. 글자나 영어가 있는 종이를 찍어주세요. 갤러리에서 그 사진을 열면 화면 오른쪽 아래에 T 모양 같은 버튼이 보여요. 이건 텍스트 인식 버튼인데요. 이걸 누르면 사진 속 글자를 인식하게 돼요. 아래에 있는 모두 복사를 누르면 클립보드에 복사했어요 라는 말이 나옵니다. 노트에 추가를 누르시면 갤럭시 노트에 복사되어 보일 거예요. 하지만 바로 카톡이나 문자로 가서 보낼 사람 채팅창에 붙여넣기 하시는 게 훨씬 편한 방법입니다. 특히 계좌번호나 주소, 그리고 전화번호를 입력할 때 내가 입력하면 빠뜨릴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이 기능 쓰시면 실수 없이 한 번에 됩니다. 벌써 AI 기능 두 개나 배우셨어요. 이 두 가지만 쓰셔도 AI 기능 잘 쓰고 계신 거예요. 이번엔 정말 자주 쓰게 되는 기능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약봉투 글씨 너무 작아서 답답하셨죠? 그리고 외출할 때 돋보기 안경을 깜빡하고 안 가져가셔서 하루 종일 불편하셨던 적 없으셨어요? 근데요, 우리가 쓰는 갤럭시 스마트폰 안에 돋보기 안경이 그대로 들어있는데 정말 몰라서 못 쓰는 분이 대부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알려드릴 세 번째 기능은 바로 원터치 돋보기입니다. AI 기능은 아니지만 제가 부모님께 알려드렸더니 제일 좋아하셨던 기능이에요. 자, 같이 해보겠습니다. 우선 화면 맨 위에서 아래로 쓱 내려주세요. 오른쪽 위에 톱니바퀴 모양 설정 보이시죠?
여기 들어가신 다음 아래로 쭉 내려서 접근성을 눌러주세요. 접근성 안에 시인성 향상 또는 시각 보조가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시면 돋보기라는 항목이 보이실 거예요. 돋보기 바로가기를 켜서 파란불이 보이게 해주세요. 아래에 접근성 버튼 누르기를 선택해주세요. 맨 위에 사용 안함을 사용 중으로 바꿔주세요. 그럼 돋보기 시작에 사용할 동작을 고르라고 나오는데요. 접근성 버튼 누르기 선택할게요. 이걸 누르면 화면 아래 오른쪽 끝에 작은 사람 모양 아이콘이 생기게 돼요. 바로 이 버튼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이렇게 홈화면에 가도 아래에 아이콘이 계속 있을 거예요. 이제 글씨가 너무 작다 싶을 때는 그 아이콘만 톡 누르시면 핸드폰 화면이 바로 돋보기처럼 변합니다. 한번 같이 해볼까요? 이 약봉투 글씨 보이세요? 두 손가락으로 벌려서 확대해도 되고 아래쪽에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으로 더 크게, 더 작게 볼 수도 있어요. 다 보고 나서는 화면 아래쪽에 되돌아가기 버튼만 누르면 다시 원래 화면으로 돌아옵니다. 이제 돋보기 필요하시면 홈화면 아래에 있는 이 작은 사람 아이콘을 꼭 기억하시고 사용하세요. 앞으로 돋보기 안경 찾으려고 애쓰실 필요 없어요. 돋보기는 항상 핸드폰 안에 있으니까요. 네 번째 기능도 정말 유용한 기능이에요. 얼마 전에 보험회사에 보험금 청구하려고 영수증이며 약국 봉지며 찍어서 보내야 했거든요. 근데 그림자가 덮여 숫자가 안 보이는 거예요. 게다가 조명이 반짝거려서 하얗게 날아간 경우도 많고요. 이럴 때 AI가 그림자와 반사를 싹 지워줍니다. 먼저 갤러리에서 사진을 선택해주세요. 아래 연필 모양이 편집 버튼이에요. 이걸 누르시면 오른쪽 아래 점 4개짜리 아이콘 보이실 거예요. 클릭해주세요. 다음 AI 지우개 누르시면 그림자 지우기와 빛 반사 지우기가 나와요. 먼저 그림자 지우기 한번 해볼게요. 눌러만 주세요. 그럼 AI가 그림자를 분석해서 싹 지워줘요. 너무 신기하고 좋죠? 완료 버튼 누르시고 맨 위쪽에 원본 복원이나 저장 중에 하나 누르시면 돼요. 기종마다 버튼 위치가 다를 수도 있습니다. 빛 반사 지우기도 똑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다시 AI 지우개 누르시고요. 빛 반사 지우기 눌러주세요. 자동으로 빛 반사된 부분을 지워주거나 빛 반사된 부분을 그리라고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럼 그려주시면 돼요. 번호가 또렷하게 살아나고 서류가 깔끔해졌죠? 정말 신기한 기능이에요. 지금까지 잘 따라오셨으면 정말 잘하고 계신 거예요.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배워볼까요? 여러분, 이런 경험 정말 많으셨을 거예요. 영양제 뒷면 글씨가 너무 작아서 아무리 멀리 떼어봐도 안 보이고, 또 가까이 들이대면 글자가 너무 많고, 보험약관 같은 것은 글씨가 깨알만 해서 읽으려다 결국 포기하게 되는 경우도 있으셨죠? 그럴 때 이 기능이 딱이에요. 갤럭시에는 글자를 직접 읽어주는 기능이 숨어 있거든요. 이 기능 이름은 빅스비 비전 글자 읽어주기예요. 사진 속 글씨를 갤럭시가 소리내서 또박또박 읽어주는 기능입니다.
서울 영화구 영화동 22 길 10 영화빌딩 1102호.
이제부터 천천히 따라해 볼게요. 먼저 내가 읽고 싶은 글자가 있는 영양제 사진이나 약봉투, 안내문 사진을 갤러리에서 열어주세요. 사진을 열면 오른쪽 위에 눈 모양 아이콘이 있어요. 이게 바로 빅스비 비전입니다. 눌러주세요. 처음 누르면 권한 허용창이 뜰 수 있어요. 허용, 동의, 계속 눌러주시면 됩니다. 화면 아래쪽에 여러 아이콘이 보이는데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쭉 밀어보면 맨 끝에 글자 읽어주기가 나옵니다. 휴대폰 기종에 따라 글자 읽기, 텍스트 읽기, 보이스 읽기로 조금 다르게 표시될 수 있어요. 이걸 눌러주세요. 누르는 순간 바로 AI가 사진 속 글씨를 직접 읽어줍니다. 잘 안 들리면 볼륨 버튼으로 소리 키우면 되고요. 중간에 잠깐 멈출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 많은 기능을 함께 배워봤죠? Circle to Search, 글자 추출하기, 돋보기 기능, 그림자와 빛 반사 제거하기, 그리고 빅스비 비전까지. 이 5가지 기능만 제대로 써도 여러분의 갤럭시 폰이 완전히 새 폰처럼 달라집니다. 사진도 깔끔해지고, 문자 읽기도 편해지고, 무엇보다 나도 스마트폰 잘하는 사람이다 하는 작은 자신감이 생길 거예요. 혹시 오늘 배운 기능 중에 가장 신기하거나 마음에 드신 기능 있으셨나요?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 말씀 한 말씀이 제가 다음 영상을 만들 때 정말 큰 힘이 되고 또 어떤 내용을 준비해야 할지 정확하게 알 수 있게 해주는 힌트가 됩니다. 그리고 주변에도 갤럭시폰 쓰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오늘 영상 한 번만 공유해주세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세 가지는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스마트폰 기능, 생활 꿀팁 등을 쉽게 풀어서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유익한 정보 들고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정보통 언니 예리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